뽑아서 할 거예요. 이렇게 라펠을 뽑으셔가지고 당기세요. 그냥 뽑아놓고, 자, 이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요. 오른손 잡아, 오른손 양손을 뽑은 상태에서 이렇게 왼손으로 잡을 거예요. 잡고 허벅지 살짝 당겨서 이 다리에다가 오른손을 깊게 넣어요. 딥으로 넣어서 연결해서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라펠 연결해주면 돼요. 다시요. 자, 라펠을 뽑아서 당겨놓고, 이렇게 당겨놓고 대각선으로 잡으면 돼요. 대각선으로 잡고 한 손 놓고 허벅지를 당기면서 상대방 엉덩이가 들리게, 이렇게 엉덩이 들리게. 그러면 손을 딥으로 넣어요. 그래서 연결해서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요. 라펠 뽑고 그립 잡고 이렇게 보이스 잡고 계세요. 이렇게 넉넉하게 내가 연결해서 잡을 수 있는 길이를 남겨놔요. 이렇게 남겨놓고 허벅지 안에 집어넣고 허벅지 당겨서 다리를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엉덩이 풀리죠? 그때 그립을 연결해서 잡으시면 돼요. 세팅 한번 할게요. 자, 세팅 됐죠? 이 라펠에다가 라펠 오모플라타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연결해요. 이렇게 연결하고 잡으면 이 왼손으로 상대방 이 반대쪽 소매를 이렇게 잡아요. 소매 이렇게. 네, 같이 라펠이랑 같이 잡고 있는 소매를 잡으시면 돼요. 자, 이 발을, 이 발을 땅에 짚어도 되고, 지금 자세가 낮추면 땅, 네, 엉덩이 살짝 들려있으면 골반 밟으면 돼요. 이렇게 골반. 자, 엉덩이를 이 짚고 엉덩이 빼세요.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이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 무릎이 이 무릎이 골반 안에 이렇게 딱 들어오게 빼시면 돼요. 이 다리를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 다음 왼발 스윙을 줘요. 이렇게 스윙. 그래서 인버티드 만들고 오른발을 다시 넣으면서 겨드랑이 캐치하고 오른손은 골반을 밀어요. 같이. 그 다음 라펠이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라펠 오모플라타 같이 가셔요. 이렇게 감고 이렇게 그립을 잡고 연결. 자, 소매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소매 잡고, 소매 잡을 때 뒤집어서 주머니 만들어서 잡으세요. 그 다음 왼발 골반 짚, 땅이나 골반을 짚으시면 돼요. 이제 이 오른쪽 무릎이 배 앞쪽에 있는 골반으로 빠지시면 돼요. 엉덩이 빼면서 무릎을 살짝 빼요. 빼고 이제 스윙을 줘. 스윙 줘서 인버티드를 만드세요. 인버티드. 인버티드 만들어서 왼손을 골반으로 밀어놓고 이렇게 고리를 만들면 이 다리를 당기면서 연결하시면 돼요. 그립 연결. 잡아주고 소매 잡고 엉덩이 빼서 스윙. 다음 손 안으로 넣고 당기면서 오모플라타까지 가시면 돼요. 이거 할게요. 이게 세팅이 다 됐다. 네. 자, 됐는데 이분이 여기 손을 짚어보세요. 짚고 있죠? 자, 이 발 짚고 엉덩이를 빼주고 이 오른다리 쪽 무릎까지 빼면은 이거 밀고 나갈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어때요? 이렇게 빠지죠? 그죠? 다리를 스윙.
그래서 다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손을 짚고 있더라도 엉덩이 떼면 손이 들려요. 이렇게. 그래서 들릴 때 스윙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스윙 주고 오모플라타 전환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까지 갔어요. 이제 이 세팅하는 상태에서 내 다리 스윙 못하게 여기 짚는 게 아니라 바지를 잡을 거야. 바지. 이게 이렇게 바지 잡을 거야. 이렇게 바지 잡으면 이제 왼손을 놔. 이렇게 왼손 놓고 팔꿈치 위에 삼두 밖으로 잡아. 이렇게 이렇게 엄지손가락 붙여서 훅으로 걸어요. 이렇게 걸고 잡아 당기면서 킥하면 그립 뜯을 수 있어요. 이렇게 킥하고 머리에 걸어서 암바로 전환하는 거예요. 겨드랑이에 손목이 끼게 하고 이렇게 겨드랑이에 끼고 끼게 하고 암바로 전환 하시면 돼요. 다시요. 이게 땅에다 짚어보세요. 땅에 짚고 있을 때 밀고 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가면 뜨죠. 자, 스윙 주려고 했더니 다리 캐치를 해요. 이렇게 다리 캐치 전환. 그러면 다리 벌려주고 오른손 왼손을 놓고 상대방 오른쪽 팔꿈치 위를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당기면서 다리는 아래로 킥. 이렇게 킥해서 겨드랑이에 손목이 끼게 이렇게. 이렇게 끼게. 그 다음 다시 이거 스윙하고 머리 위에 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스윙해서 힙을 살짝 이렇게 힙을 올리면서 이렇게 힙을 올리면서 거세요. 그러면 바로 아, 이거 닦게요. 자, 자, 앞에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고 상대방 뒤통수를 이 반대손으로 대각선 잡고 뒤통수를 당겨요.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당겨줘. 이렇게. 그래서 뒤로 가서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왼손을 이 라펠 안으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목 앞에 갖다 대세요. 목 앞에, 목 앞에. 자, 이거 당기고, 이거 당기고 왼팔을 쭉 펴줘요. 그래서 그다음에 초크 넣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요. 대각선을 잡으세요. 대각선을 잡고 잇몸을 끼게 해서 팔뚝으로 뒤통수를 끌어안아요. 그 다음 허벅지랑 팔뚝이랑 같이 해서 내 몸무게를 뒤로 떨어뜨려서 상대방 몸, 얼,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게. 그 다음 연결 이렇게 연결하고 이 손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나한테 당겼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당겼다가 반대쪽 목으로 던져요. 목으로 반대쪽 목에 이렇게 던져요. 던지고 주먹을 꽉 쥐어. 아니면 내 팔뚝을 잡아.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팔뚝을 잡거나 주먹을 꽉 쥐어요. 이렇게. 그다음 이 손 당기고 이 손 당기고 반대 손을 쭉 밀어요. 밀거나 팔뚝을 대고 밀어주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돼요. 다시요. 당기고 안으로, 안으로, 목 아래로 들어가서 반대쪽 목에다 갖다 대요. 그래서 팔뚝에 걸거나 주먹을 쥐거나 해서 이 손은 당기고 당기고 반대 손은 밀어주면 돼요. 손을 대고 당겨주시면 돼요. 자, 시작! 방금 했던 것처럼 라펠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잡죠. 이 잡을 때 이거 타이트하게, 아주 타이트하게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아요. 여기 팔꿈치를 당겨서 이렇게 당겨줘요. 자, 왼손이 반대쪽, 반대쪽 허벅지 안쪽으로 잡아요. 손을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안으로 넣고 살짝 대놨다가 발 짚고 엉덩이 들어가면서 더 딥으로 잡아요. 이렇게 딥으로, 딥으로 잡아주고 팔꿈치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목에 압박이 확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양쪽 다리를 골반으로 눌러요. 골반 이렇게 눌러줘. 골반 눌렀다가 양쪽 다리가 다시 겨드랑이 위로 올라타요. 그래서 오른쪽 엉덩이가 땅에 닿아야 돼요. 오른쪽 엉덩이가. 오른쪽 엉덩이 땅에 닿으면서 오른발을 흔들어요. 이쪽 오른쪽 엉덩이 땅에 닿죠. 이렇게 던지면 다시 눌렀다가, 눌렀을 때는 여기가 떠요. 이렇게 떠 있는데 오른쪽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가면 오른쪽 엉덩이 던져 낮춰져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 여기서 흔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흔들면서 왼발 던져주고 당겨주면 목에 걸려서 넘어가요. 그래서 베이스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앞에 이렇게 잡았죠. 자, 손을 안으로 집어넣고 발 짚고 엉덩이 들어가면서 딥으로 끌어안아요. 그 다음 골반 눌러주고 위로 던지는데 이 초크 그립 때문에 이 베이스를 잡으면 더 세게 들어갈 거예요. 초크가. 이 베이스 잡으면 여기서 베이스 잡으세요. 초크가 세게 들어가요. 그래서 상대방의 초크가 놓쳐져. 내가 낮추면서 흔들면 바로 넘어갈 거예요. 자, 베이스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대각선으로 이게 목 옆에 대각선 잡으시면 돼요. 잡으시고 손 놓고 안으로, 이 팔 끼지 말고 손이랑 허벅지 안으로 발 짚고 엉덩이 빼면서 딥으로 끌어안아. 나 팔꿈치를 딱 당겨서 목이 안 빠지게. 이게 목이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이렇게 머리가 뒤통수가 안 빠지게. 딱 팔꿈치 오므리고 양쪽 다리로 골반 눌러요. 이렇게 눌러주고 위, 머리 위쪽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던져줘요. 다리를 둘 다 이렇게 던져주고 상대방 베이스 잡으면 초크, 그죠? 그 다음 이 다리가 팔꿈치 위쪽으로 살짝 툭 쳤다가 내리면 베이스 떨어져요.
그 다음 베이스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자, 라펠 잡으시고 똑같이 여기까지 세팅이 됐어요. 근데 상대방이 일어나 버려요. 아예. 다 일어나 보세요. 다 일어나 버리면 아예 이렇게 일어나. 그러면 왼손이 딱 일어나는 타이밍에 왼손이 멱살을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멱살이나 소매. 그래서 이 라펠 잡고 있는 라인에 있는 상체 쪽에 있는 그립을 잡으면 돼요. 계속 일어나 보세요. 멀리 놓치면 소매라도 이렇게 잡으면 돼요. 소매라도 이렇게. 안 놓치면 여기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다음 이 오른쪽 왼발을 흔들어서 오른쪽 무릎이 상대방 이 무릎 안쪽으로 들어가게. 그리고 발등이 골반에 걸리게. 그죠? 이렇게 되게 이렇게 골반에 걸리게. 인버티드 만들면 돼요. 여기서 돌아가게. 이쪽 돌아가게. 제 발 모양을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골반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왼쪽 다리가 이 뒷무릎으로 들어갈 거야. 그리고 이마를 대고 손을 짚고, 이게 잡고 있던 손을 놓고 땅을 짚고 이 어깨로 해서 풀르면 돼요. 이 어깨로. 그래서 스윙을 주고 보세요. 다리가 여기 회전 해서 발등이 여기 걸리게. 그죠? 무릎은 여기 무릎 뒤에 있어. 내 다리 상대방 다리 사이에. 이 상태에서 놓고 회전 하시면 여기 sweep이 돼요. 무게중심 뒤로 떨어져. 그리고 엉덩이가 상대방 이 라펠 잡고 있는 어깨 있죠. 이 어깨를 엉덩이 여기 눌러주면 돼. 여기 이렇게 눌러주세요. 위에, 위에 올라타. 이렇게 올라타고 이걸 라펠 놓으면서 이 발이죠. 지금 처, 이 걸려있던 다리, 이 다리를 밀어서 발등을 세워요. 이렇게 발등을 이렇게 세워져. 이렇게 세워주면 돼. 그리고 엉덩이 뺄 때 이 발이 계속 걸릴 거야. 불편해질 거야. 이분이 계속 걸려요. 이렇게 불편해져. 불편하게 해야지 내가 제일 잘 돼요. 이렇게 그냥 있으면 엉덩이 빼고 무릎이 들어올 거예요. 무릎이 이렇게 들어올 거야. 근데 이거 대고 있으면, 발등 걸고 있으면 무릎 들어올 때 불편해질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손을 안으로 넣고 이렇게 사이드 컨트롤까지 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 뒤쪽을 보고 있으니까, 비교 누르기 하고 있으니까 당겨서 마운트로 올라가셔도 돼요. 자, 라펠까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상대방이 일어나. 그러다가 데드리프트 하면 이거 뽑히죠. 그러면 그립을 잡아, 소매 그립 이렇게. 나 이거 이 다리 스윙해서 무릎이 가랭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발등이 골반에 걸리게. 이렇게. 그다음 인버티드로 굴르면 안 돼요. 이마를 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깨 대고 이렇게 어깨 대고 이마 대고 내 배로 허벅지를 밀어주면 돼. 밀어주면서 왼쪽 다리가 안으로 회전해야 돼. 이렇게 안으로. 이게 정면에서 이렇게 살짝 회전하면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가요. 완전히. 그다음 손이 멀리 있던 손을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오른쪽 엉덩이가 가슴 어깨를 눌러줘.
오른쪽 엉덩이가 가슴 어깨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러니까 얼굴을 누른다고 생각하면 어깨 눌려요. 얼굴을 누른다고 생각하면. 내 오른쪽 엉덩이가 얼굴을 누른다고 생각하면 바로 올라탈 거야. 이렇게 손 놔주면서 이발을 쭉 펴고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걸어주고 손 라펠 잡았던 손은 겨드랑이 사이에 몸통이 끼게. 네, 겨드랑이 사이에 몸통이 끼게. 내 입으로 세우고 슬라이드 하면서 같이 걸어줘야 돼. 오른발이랑 왼손 손등으로 같이 걸어줘야 돼. 그다음 오른발 빼. 빼고 밀어서 사이드 컨트롤. 상대방 엉덩이 빼면 엉덩이 빼면서 올라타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시작.